Your body, your body, your body. You're driving me crazy, driving me crazy, driving me crazy, driving me crazy. And lately, your body's amazing, your body's amazing, your body's amazing. The way your body syncopates, you're driving me crazy. Oh. And lately I ain't thinking straight. Your body's amazing. Oh. The way your body syncopates, you're driving me crazy. And lately I ain't thinking straight. Your body's amazing.
메뉴가 진짜 많다. 저 마르게리따 하나랑요. 아라비아따 하나랑 딸기 파인 layered 주스 하나 주세요.
딸기가 지금 단종이 돼가지고 예.
아, 안 돼요? 하와이안 망고 주세요.
하와이안 망고요.
감사합니다.
가져가세요.
지금 자리 없는데?
자리 지금 빠트
따뜻한 아메리카노 한 잔이랑요.
따뜻한 아메리카노 아니세요?
네, 아이스 초코 하나랑 탄산수 하나 주세요.
혹시 여기 집이 좀 가까우세요?
네네네.
그러면 내일 주말이라고 하면 화수 목요일이나 금요일쯤.
My body crashing like a tsunami.
카라멜 버터향 나는 반죽 안에 마카롱 들어있는 디저트예요. 맛은 총 5가지고 드셔보시겠어요?
아, 전 청포도 라임에이드 하나 주세요. 청포도. 아, 뭐야? 그래? 지하 1층. 우와. 그냥 사람 많다, 지금. 들어가요. 푸시. 어? 웨이팅 있어요? 아, 추워. 미쳤다.
위에는 못 올라가 보나?
아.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올라가 보자.
지금 바질 페스토 하나랑 연어 대왕초밥 하나 주세요.
야끼대창 라이스랑 바질 파스타 초밥 맞으세요?
네.
네. 그리고 레드락 생맥 하나요.
응.
레드락 한 잔이요?
네.
네.
짠. 우와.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안녕하세요. 저 아니요, 그거 찾으러 왔어요.
예약하고 오셨을까요?
와가지고 뭐 핸드크림 사고 막 파스타 막 굉장히
아,
거기서
오! 오, 예쁘다.
수 있게 너의 단점들도.
You up 'cause I'm missing you. I don't even know what I'm gonna do.
오, 와, 볶음밥이요? 아, 맛있겠다. 음. 뜨겁, 뜨겁.
익었을까?
익었을 것 같은데? 오, 맛있겠다. 응? 안 익었나?
40분을 넘게 삶았는데?
오. 맛있지, 맛있지.
음.
음.
Swear it ain't no better feeling than thumbing through these thousands. So much money, can't
모든 게 이대로 멈췄으면 해.
우우. 예쁘다. 저희 용산 단골인데 여기 또 왔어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아, 오래.
저희 그때 가오픈 때부터 용산. 맞아. 저희 가오픈 때부터 맨날 가보거든요.
아, 네. 아, 감사합니다.
근데 집 근처여가지고 너무 좋아요.
죄송해요. 아, 오래 기다리셨어요.
감사합니다.
네.
저희 귀엽다.
너의 마음이 너가 가득 차올라 우리 방.
맛있겠다.
다시 돌고 돌아보면.
이건
오, 안 드세요? 콜라 고객님 맞으세요?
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아, 몰라, 몰라. 네, 즐거운 관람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 무슨 I였는데? I요? 그치? I78이었던 것 같은데.
어, 맞아.
오, 나의 기억력이란.
Jet go.
사람이 없어.
Thank you. Jurgen.
Smart TV.
No, no, no professional Jatura.
와, 미쳤다.
TVA. Play Jet Play Zoom OTT.
I, I.
Adapter
Play Jet.
우와. 아, 저 주차.
무너지는 날 볼 때 네 기분은 어때?
혹시 저희 브랜드나 민크뮤에 회원가입은 안 되어 있으신가요?
네, 안 돼요.
배내쪼가리 끝나고 바로 입으시면 되세요.
네.
신규
아, 너무 귀엽다.
가격은 현재 6만 5 일시불로 해드릴까요?
네네. 아, 네, 가져갈게요.
네, 음료 말씀해 주세요.
아이스 초코 하나랑요. 탄산수 하나 주세요. 못난이 찹쌀가래기 4개랑요. 요거 팥도넛 2개 주세요. 양파 싸다고?
아니, 엄청 써.
아, 진짜? 짜랑. 어, 귀여워. 됐다. 오. 이게
너무 냄새가 나는 걸?
오.
너한테 나는 냄새인가?
어, 나 이거야?
맞아, 맞아.
와, 푸짐하다 언니야.
그러니까.
우와. 맛있겠다. 그럼 언니 끝이다. 오케이. 오, 맛있겠다. 오, 자몽 트레비도 있어? 처음 봤어.
미쳤다. 너무 귀엽다.
'Cause all I want
눈발이 좀 굵어졌는데?
거세지는데? 어.
여름에 와도 좋겠다.
여름에 너무 좋을 것 같아.
그치? 여름에 한번 못 갔다? <laughs> 아, 너무 웃겨. 오씨, 추워.
그래? 춥다.
응, 진짜 춥다.
포탈 자체 미소핀데.
그치, 그치. 안에 되게 예쁘게 돼 있다. 향기도 좋아. 향이다.
이런 거 좋아.
우와, 진짜 좋다.
동그라미 할 때나
그러게, 동그라미도. 우와! 아, 너무 신기하다.
이렇게 하면 크게도 할 수 있어.
어, 진짜?
응.
어떡해?
아니 이렇게 한번 한 다음에 응.
한번 하고, 이렇게. <gasps> 나 이거 찍어야 돼.
안 돼, 그렇게 하면 안 돼.
그래?
두둥.
아! <laughs> 두둥.
어, 왜 꽂혀 있어?
오! 아, 꽂혀있네? 어? 이거 있는 거 아니야? 진짜로? 여기 아니야?
안 된 거 아니야?
아니, 아무도 없어.
전 사람이?
Yes, yes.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중에.
따다다단다.
어, 어떻게 사지? 애매한.
여기 하나 있어.
그러면
그리고 다른 방 하나 있어?
여기 방.
그치?
여기다 침도 하면 되겠다.
어. 뭔데? 어, 나도 비빔면 고기 정식.
나는 물. 나도 물.
그럼 물 두 개, 비빔면 두 개.
어.
저희 주문할게요.
저희 주문할게요.
이 물밀면 두 개랑 요거 두 개야. 네.
야채도 이렇게 나온 게 되게 좋다.
응.
이 야채는 고기를 먹어야 될 것 같은 야채야.
그니까. 미쳤다. 물 여기야.
여기, 여기요.
네, 넣어줘.
아, 이거 물이야?
응. 우와, 대박.
산 어디?
우와, 맛있겠다. 어, 맛있겠다. 어, 아, 가위 없구나.
여기가 지금 비어가지고 예쁘지?
잠깐만.
예쁘지?
나도 안 잘래.
안 잘라? 자르실 분.
맛있겠다.
좋은데?
응. 응. 맛있어 보인다. 종류가 많이 없는데? 반대편에 또 있나? 아, 반대편에도 있다. 너구리도 있어요.
어, 너무 좋아.
나 너구리, 어, 좋아.
너구리 먹을까?
와이프리 나오고.
당근이지. 이거 5개지? 5개다.
5개짜리지?
응, 5개짜리.
반전이야.
오, 귀엽다.
귀엽잖아.
아.
어, 징그러워.
근데 이거 얼마야? 10,000원이야. 아, 오빠 이거 22,000원이야.
싸다. 아, 비싸네.
피크닉 옛날에 진짜 많이 마셨는데.
이거 있다, 이거.
맞아. 아, 그건 또 맛이 안 나지.
그치, 막 그거
뚱바? 뚱바는 없는데?
어, 똥바 먹어야 돼, 똥바.
먹어야지. 빙그레 거 먹어야지. 아, 이거 생크림이, 딸기 생크림 있다, 이거. 가, 이걸로. 아, 근데 그치, 이게 제일 맛있지.
맞아, 이게 베스트잖아.
어, 응, 응.
안 담겨.
우리는 근데 이쪽 view가 이쪽 view지?
응, 우린 마운틴 뷰.
어, 맞아. 아니야, 공원비야.
마운틴이 어디?
네.
네.
신이 없었어.
오, 그니까. 잘했다, 잘했다. 와, 근데 진짜 냄새 장난 아니네.
야, 냄새 장난 아닌데?
그치? 케이크 저기 넣어놓을까?
와, 이거 완전 초딩 생파잖아.
아,
케이크에다가 피자에다가 치킨.
케이크 뭐 지금 먹을 거 아니면 너나.
넣어놓자.
넣어놓자, 오빠.
어, 야, 페퍼로니 너무 맛있겠는데?
그러니까. 잘 먹겠습니다.
사실 네 조각으로 해주셨네.
오, 그러게.
뭔데?
나는 치킨을 먹겠다.
그거 하지 않아, 지금?
놀토 하겠다, 놀토. 놀면 뭐하니.
놀면 뭐하니?
이거 보면 되겠다.
응.
저거 이제 동태호가 아니라며.
아, 그니까 누구야, 그러면?
응, 다른 PD래. 동태호 이제 퇴사했잖아.
아, 맞아.
그 옛날에
아,
나 뭐야? <laughs> 이거 뭐야?
음!
맛있어.
맛있어?
음.
피자 맛있어?
근데 빨리 먹어야 될 것 같아.
내가, 아, 식었다?
좀, 식었어.
아, 미주 요새 되게 예쁘더라.
진짜 이뻐졌다.
너무 예쁘다.
신문선도 예쁘더라.
그래?
아이유잖아.
아유 아유. <laughs> 실물 봤었는데 예뻐.
어, 진짜?
나 다리 먹었대?
응, 먹어.
다들 어떤 스타일이야? 딱딱한 거, 말랑한 거?
말랑한 거.
쪽쪽.
그럼 순서를 지킬 거. 너도 촉촉한 거야?
어.
응.
뭐야 이게 한 조각이야 설마?
응.
응.
왜 이렇게 커?
대박이지?
작아 먹으면. 아, 아이스크림 안 샀다.
아, 왜 이렇게 까먹지 아이스크림을?
내 머리. 와, 진짜 까먹었어. 대박.
10시까지래.
여러분, 맛있겠다.
이게 어느 정도 깔려야 또 잘할 수 있겠구나.
그치.
맞아, 맞아.
채워줘야 돼.
응, 채워줘야 돼.
개수는 3개인데 숫자는 30이 넘어야 되는 거지.
오케이. 그럼 나 먹어야 돼.
저 오빠 10일 하늘색 있다.
딱 걸렸다. 저 오빠 딱 걸렸다. 아, 나야?
응.
응.
먹었어?
응.
오.
등록.
야, 요거 아주 꿀이다.
초코 있어, 초코.
야, 요거.
아, 처음에도 초코 가능?
그럼 가능하지.
어, 야.
결국 먹다가 먹다가 <laughs> 뱉었어.
오.
저 어떻게 먹지?
근데 혼자 거야.
<laughs> 아니야? <laughs> 대가리를 아무리 굴려도 이건 못 먹겠지 내가. <laughs> 칠 수 있는데.
조커는 상관없는 거 아니야?
아니야. 그러니까 이게 13, 13 내가 해놨잖아. 그러니까 무조건 13, 13 다른 색깔이어야 돼.
그러면 얘가 13이어야 돼.
그래 오빠가 다른 거 이거 가져가서 나중 하려면.
응.
가져갈 수도 있어?
그럼.
아니 그러니까 오빠가 가져가는 게 아니라 딴 데다가.
이 조커를 딴 데다 넣고서 이제 연결하고.
그래서 내가 지금 이걸 생각하고 있었거든? 근데 얘네 때문에 안 돼.
근데 안 돼.
아, 색깔.
다 보인다 오빠야. 가려봐 빨리 좀.
그러네, 쏟아뜨린다고 이제 이거.
오빠 시간 끝나시야 이제 끝. 다녀온이야.
차라리 모래시계를 하시는 건 어떠신지. 이렇게 편파 판정하실 거면 올림픽에 나가시던가요, 고객님.
오.
루미큐브.
또 해줘.
언제까지 루미큐브를 갖고 할 거야?
루미큐브.
이거 지가 루미큐브 하려고. 근데
야, 이제 그만.
이거 그랬네.
야, 1등 나오면 그만해.
지가 그래, 이거 지가 루미큐브 하려고.
야, 나도 여기 물 탈 것 같아. 액체 될 것 같아. 인생은 회전목마.
루미큐브.
브이로그 브이로그.
아,
항의하는 거야, 가짜로.
장염 걸렸다고?
어, 돈 엄청 많이 뜯었다는데?
진짜? 뭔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1등은 역시 1등인가?
Yes.
할 건가요, 고객님?
네, 살게요. 10만 원이요.
오, 세다.
와! 100 여기 있어요.
100만 원.
100만 원?
서울 주세요. 와, 서울 200원.
여기 가면 이제 그냥 털리네?
서울 한번 어디 오시죠?
주려고 안 갔어.
7.
7이면 뭐야?
아니야, 아직 몰라. 나 아직 몰라.
1, 2, 3, 4, 5, 6, 7.
얼마야?
200! 200 주시고요.
200이요?
네.
없는 거 아니야? 와, 진짜 비싸.
200이에요.
서울 진짜 비싸.
서울하기 잘했다.
없어! 돈.
5, 6, 7, 8, 9, 10, 11, 12.
상파울루 누군데?
쌍파로 나야.
아, 오. 건물 올린다 드디어 처음에.
돈이 있어.
따당.
무시? 저기요 신 사장님.
당신의 부담금 가장 비싼 것을 반에게 파세요. 서울 팔라.
어떡해 어떡해.
서울 서울 서울.
서울 서울.
50만 원. 50만
아, 짜증나.
아름다운 이 동네. 과자도 못 사 먹어. 1,000원으로는 과자도 못 사
아, 좋아할 것 같아 진짜.
연아 되게 커.
어, 맞아. 엄청 크더라. 오, 맛있겠다. 좋아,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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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빨리 와.
응, 괜찮아.
성우도 갖고 챙길 걸.
너 어디야? 너 여기로 와. 안쪽으로 와.
Babe, don't worry about what I said. Get that shit out your
안전을 위해 반드시 마스크 착용을 부탁드립니다.
세대 모델이고 와이파이 전용 모델에 128기가 색상 스페이스 그레이. 나머지 89만 4천 원 결제. 혹시 할부는 어떻게 해드릴까요? 서명 한 번만 주세요.
Clip like I Uber the jet ski. Yes, it's on me, got my Louis shirt wet. Said
조금 연하게 달게 해주세요.
따뜻한 걸로.
아이스.
아이스 바닐라 라떼.
Dog out the road, we shut it down. Where they sold, checks on the streets, J number 4, Saint Laurent.